나는 어렸을 때 피아노를 배웠다. 발도 닿지 않던 피아노에 올라 악보를 보며 하나씩 음을 만들어내는 것이 그저 신기했다. 딸기를 하나씩 색칠하며 나의 실력을 키웠다. 성인이 돼서 문득 피아노를 쳐보고 싶어졌다. 그래! Flex 해보는 거야! Flex 영차! 피아노 샀다. 어렸을 때 외워서 치던 곡이 있었다. 까먹었다. 스마트 세대인 만큼 악보도 스마트하게 골랐다. 그리고 프린트! 악보 읽기가 이렇게 어려웠나? 에휴.
다시 도레미.
우선 잘 모르는 계 이름부터 적어놓고 시작해야겠다. 오른손.
오!
왼손. 나름 열심히 연습함. 저 속도면 좋겠다. 단독 무대에 오른다. 이제 발이 땅에 닿는다. 그래, 보여주자. 오, 멋있어. 느낌 있어. 뭐 지금은 서투르지만 시작이 중요하니까. 재밌는 취미가 생긴 것 같다. 내가 추천하는 문화생활, 집에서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악기 연주는 어떠세요?